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한다면 이 레이저코리아 Razer BlackWidow V three Linear KR 게이밍 키보드가 바로 정답입니다. 부드럽고 조용한 키감으로 타건 시 피로감이 적으며 소음이 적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Artlist dot i o.
사십오 그램의 균등한 키압과 빠른 반응 속도 덕분에 게임 플레이의 몰입감이 높아지고 멀티미디어 키와 RGB 백라이트, 볼륨 조절 다이얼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편리함을 더합니다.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과 꼬임 방지 알루미늄 케이블은 내구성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사용자들은 키감과 품질, 가격 모두에 매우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사용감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제품은 게이머와 사무용 사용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